안녕하세요. 원룸마스터입니다. 명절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 귀경길 조심하시고 체하는 것도 조-, 조심하십시오. 제 구독자분들이 사십 대에서 육십 대가 많으셔가지고요. 인사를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제 댓글에 큐 앤 에이를 다신 분들의 내용을 소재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 큐 앤 에이가 제가 답변 못 드린 게 있었어요. 숙집은 무엇이냐? 부동산 고수는 어떻게 만날 것이냐? 계약서 쓸 때의 특약사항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알짜 원룸은 무엇인가? 주인 세대에 있는 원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나하나 영상으로 만들 건데 오늘은 가벼운 소재인 부동산 고수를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습니까? 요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합니다. 부동산 고수를 만나시려면요, 부동산 고수가 되세요. 그러면 저절로 부동산 고수들이 옆에 있습니다. 부동산은 다양한 분야가 있습니다. 토지, 상가, 분양권, 입주권, 재개발, 재건축, 공장 등등 엄청 많죠. 전부 혼자 다 알 수 없어요. 절대로. 부분 부분 다 알죠. 저도 재건축, 재개발 뭐 다 갖고 있고 하고 있으니까 알고요. 알지만 이것만 하는 사람들만큼 알지 못해요. 그러면 필요할 때 어떻게 할까요? 제가 바로 전화하죠. 궁금한 게 생기면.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원룸 뭐 다가구 주택 이런 거에 대해서 필요하거나 궁금한 게 생기면 바로 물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해질 수밖에 없고 연락할 수밖에 없고 커뮤니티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 어떻게 고수를 알 수 있냐? 두 가지 측면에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는 마인드와 멘탈, 그 다음에 투자. 마인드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 외향적인 마인드를 가지셔야 됩니다. 내성적인 사람은 절대 고수 만날 수 없어요. 뭐 경매 학원에 가든 어딜 가든 자기만의 모임이 있을 때 좀 자기가 궁금하다는 걸 어필하고 주변에 이제 외향적인으로 이렇게 돌아다녀야 이런 고수 만날 확률이 커지지, 집에만 처박혀 있는데 고수 만날 수 있겠습니까? 경매학원에 가더라도 저는 맨 앞줄 앉아서 가장 굉장히 질문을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주목을 받죠. 그러면 얘기하다 보면은 고수들이 눈에 보여요. 고수들은 경매에 잘 안 오겠지만 가끔 있어요. 그러면 한테 친해지면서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모임을 가지는 거고. 외향적이지 못한 사람은, 내성적인 사람은 고수를 만날 확률이 극히 희박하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외향적인 성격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할 때만큼은. 외향적이어야지 부동산도 막 돌아다니면서 협상도 하고 싼 매물도 찾고 할 거 아닙니까? 집에서 인터넷 검색질 하지 마십시오. 검색질로는 칠십, 팔십 퍼센트밖에 알 수 없습니다. 백 퍼센트로 채우려면 발로 뛰셔야 됩니다. 무조건 외향적인 성격을 만, 만드셔야 고수를 만나고 고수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투자적인 관점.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투자를 해서 그가 고수를 만나겠죠. 뭐 뻔한 얘기입니다. 근데 투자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시간이랑 비용적으로. 저는 저보다 연령대가 높으시니까 이렇게 말을 세게는 못하고요. 재미삼아서 들으십시오. 제가 만약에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이 저한테 문의를 하는데, 형님 내 고수를 만나고 싶은데 이러면 제가 돈지랄 해라. 야, 니 뭐 보고 고수가 니를 만나는데 고수가 뭐 한가하나 시간이 남아도나, 이렇게 바로 말합니다. 답답하거든요. 결국은 돈을 써야 돼요. 컨설팅 한다고 막 돈 주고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책 사면 돈 들겠죠. 책 많이 보십시오. 저는 더 이상 책을 보지 않습니다. 제 자랑이 아니라 왜 안 보냐? 했던 말 그대로 짜집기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저한테는 더 이상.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냥 스토리. 정작 도움이 되는, 내가 모르거나 이렇게 시, 신선한 아이디어를 줄 수 있는 내용을 주는 책은 열 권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런 책을 이제 그러니까 저도 선별하기 힘든 거죠. 책을 거의 안 봅니다. 요새는. 가끔씩 봐요. 그 외에는 일반적인 경매책이든 일반적인 책들은 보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저는 특강을 들으러 많이 갔습니다. 특강. 뭐 텐인텐 부산이나 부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각종 실전 분양권 투자 이런 데서 특강을 진행해요. 그럼 요거 비용을 내고 특강을 많이 들었어요. 특강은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확실히 준비를 많이 해오신 분들이고 그런 데서 특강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는 인지도가 있는 분 같아요. 그래서 도움 많이 받았고요. 들었어요. 뭐 분양권, 부동산 전반, 세금, 토지 다양하게 들었고요. 상가도 들었어요. 다 들었어요. 그다음에 경매학원에 백만 원 딱 내고 전문반 수업 등록해서 다음 달에도 갈 겁니다. 제가 모자란 부분, 제가 잘 모르는 분야에서 강의를 하면 가서 듣습니다. 완벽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다 들어야 돼요. 계속 듣고 연구하고 이게 다른 사람 얘기를 듣고 신선하게 또 받아들이면서 기분 전환도 하면서 또 이렇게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창의적인 투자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투자하시다 보면은 여러분 수준이 오를 거고, 수준이 오르면서 외향적인 성격인 사람들은 저절로 잘 부동산에 대해서 많이 하는 고수들이 붙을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처음부터 모든 걸 얻을 수 없습니다. Step by step 하나씩 하나씩 밟아가시면서 고수가 되시고 고수를 만나는 거고요. 또 아직까지 고수를 찾고 있습니다. 한날은 모태마스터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형님이 고수를 찾을 필요가 있어요. 어떻게 찾는데요 그걸? 더 이상 우리보다 많이 하는 사람을 만날 수 없어요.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시간이 지나고 지내면 지낼수록 이걸 하나부터 열까지 세세하게 알고 원룸을 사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뭐 제 자랑이 아니라 정말 현실입니다. 제 생각에는 한 열 번에서 스무 번 정도는 부동산 거래를 본인이 직접 대출을 받으면서 힘들게 해봐야 이걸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끝까지를. 근데 실제로 뭐 주변에 부동산 돈 벌었던 사람들도 그냥 한 이삼십 년 기간을 두고 그냥 사고 뭐 이사가고 또 사고 그냥 샀는데 올랐다 이 정도 수준이지 정말 다양하게 투자하고 하신 분들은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고수가 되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마인드와 멘탈 그리고 투자 이행하시고요. 그리고 모르시는 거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시고 제가 또 궁금하고 모르는 거 있으면 다른 사람한테 물어봅니다. 단 번외 얘기지만 세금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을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제가 그분들의 모든 상황을 알고 미래의 상황도 파악하고 진짜 그렇게 해야 돼요. 세금은. 그걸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답변 드리는데 너무 리스크가 큽니다. 세무사도 정확하게 여러분들 답변을 못 드릴 겁니다. 제가 장담하지만. 그래서 일이육 국세청으로 문의하시고 또 세무사한테 문의하시고 인터넷 찾아보고 종합적으로 자기에 대해서 자기 이제 자산에 대한 세무 분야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저는 제 거는 완벽하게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거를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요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궁금하신 게 있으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원룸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